안녕하세요. 1% 영감입니다. 오늘의 영감은 제 채널 이름 1%의 영감입니다. 에디슨의 명언이죠. 천재는 1%의 영감과 99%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은 1%의 영감이 중요하다는 걸까요? 아니면 99%의 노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일까요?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99%의 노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. 왜냐하면 말 그대로 99%이기도 하고 사람들은 노력이 중요하다는 사회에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우리의 이런 생각과는 반대로 에디슨은 1%의 영감을 강조한 것이라고 잡지사 인터뷰에서 말했다고 합니다. 2017년 알쓸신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뇌과학자 정재승이라는 분도 이 내용을 언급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99%의 노력을 강조한 게 아니라 1%의 영감을 강조했다는 거. 그러고 보니 또 그럴 법한 게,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100톤의 물을 옮겨야 된다고 할 때 어떤 사람은 컵으로 쉬지 않고 계속 땀을 흘리면서 퍼나릅니다. 이것을 99%의 노력이라고 했을 때 1%의 영감을 가진 사람은 배수 펌프나 사이펀을 사용해서 한 방에 옮깁니다. 이렇게 치면 1%의 영감만으로도 99%의 노력을 이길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. 또한 스티브 잡스가 1%의 영감이라고 한다면 99%의 노력은 그 기계를 만드는 중국의 값싼 임금 노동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에디슨 본인의 생각과 다른 점을 직접 인터뷰를 통해서 정정해 주었던 에디슨에 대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원문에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. 원문은 Genius is 1% inspiration and 99% perspiration. 그래서 보면 눈에 띄는 것은 inspiration 영감인데 perspiration은 노력이 아니라 땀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노력이라는 단어로 쓰지만 실제로는 땀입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영감과 땀으로 이렇게 대칭 구조를 이룬 이유가 라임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우리 랩에서 라임 같은 거 있잖아요. Inspiration, perspiration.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말을 쓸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서 상당히 또 비슷한 그 운율이 들어갑니다. 99% 뭐 이런 거라든가 percent, 또 percent, perspiration 이렇게 해서 이 말 자체가 재밌기 때문에 또 많이 명언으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. Genius is 1% inspiration and 99% perspiration. 예, 저 영어 잘 못합니다. 연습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에디슨이 1%의 영감이 중요하다고 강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본인 자체가 99%의 노력을 해봤지만 그것으로는 안 되는 벽에 가로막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에디슨은 실제로 수많은 개발 노트를 작성하고 정말 꼼꼼하고 노력파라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1%의 영감이 더 중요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그러면 대체 영감이라는 건 무엇일까요? 말 그대로 영적인 감각입니다. 천재성이고 육체를 초월한 신적인 감각입니다. 물질 세계를 초월한 무의식의 영역이고 창조적 감각이고 성공을 하려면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. 상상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때, 내 육체의 노력의 한계를 느끼고 내려놓을 때, 명상을 통해서 형이상학적 관념을 벗어나서 무한한 우주를 떠올릴 때, 신에게 영감을 구할 때, 그제서야 우리는 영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고 1%밖에 되지 않는 이 우리가 존재감이 없는 영감이 실제로는 99%의 노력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, 정말 중요한 교훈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1%의 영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